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는 말씀에는 동의하지만 그것을 지키는 데는 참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요즘처럼 바이러스로 인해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지다 보면 오프라인 예배에 등한 여기는 경우도 생기고요. 우리는 오늘 이 시대에 주일성수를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또 무엇보다 기독교를 선호하지 않는 자녀들에게 주일성수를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그 문제를 풀어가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 꼭 지켜야 하는가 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본문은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을 개시하기 전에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규례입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세 번이나 안식일을 준수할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십 장, 삼십일 장, 오늘 삼십오 장입니다. 왜 성막 건축 전에 먼저 안식일 준수를 명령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은 안식일을 지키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쉬면서 휴식과 회복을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칠 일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안식일을 통해 백성들은 자신들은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들임을 인식했고 신앙을 유지하며 영적 능력을 충전시켰던 것입니다. 고대 이방 나라들에게는 휴일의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저 비오는 날이나 특별한 절기에만 쉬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와 확실히 구분되는 확실한 차이였지요. 이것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뭡니까? 주일이면 교회를 가는 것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로 구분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안식일을 제정하시면서 지키지 않고 더럽히는 사람은 반드시 죽이라는 강력한 처벌 규정까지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정도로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엄격하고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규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은 단지 형식적인 지킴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안식일은 육체적인 쉼도 있었지만 사실 그게 다가 아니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성도와 교제하면서 은혜를 나누는 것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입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는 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시대에는 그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죠. 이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자가 공동체에서 끊어지는 것처럼 오늘날 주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결국은 신앙을 유지하기가 힘들게 되고 결국 떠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입시 제도는 대학 입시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대학 진학이 마치 인생의 실패와 성공을 결정짓는 것처럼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고삼이 되면 부모들의 걱정이 뭡니까? 예배 나오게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거죠. 어떤 성도들 중에는 자녀가 고삼이 되면 일단 공부 열심히 하고 대학에 들어가면 교회 열심히 나와 신앙생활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던가요? 대부분 그때 기독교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신앙은 어려울 때도 지켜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지 못한 결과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신앙생활이란 무엇입니까? 사실 죽고 사는 생명의 문제잖아요. 그냥 하면 하고 못하면 마는 취미나 종교생활이 아니란 말입니다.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주일성수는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성수는 양보할 수 없다는 심정으로 지켜나아가야 합니다. 자녀들은 부모가 정말 우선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사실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신앙생활은 좀 열심히 못해도 우리 부모님은 내가 성공하고 출세를 원하는구나. 우리 부모는 다른 것이 부족해도 신앙만큼은 지켜나가길 원하는구나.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신앙을 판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주일 성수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을 가진 부모들이 자신은 주일 성수를 잘해도 자녀들을 예배로 인도하는 부분에 고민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몇 가지 경우를 가지고 생각해 볼까요? 첫째, 자율적인 선택권에 맡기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강압적으로 하면 오히려 더 반발하게 되니까 본인이 선택하도록 하자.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경우는 제 오랜 경험으로 볼 때 대체적으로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매주 교회 가는 부모가 그렇게 행복해 보이거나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또 그것은 부모의 취향이고 자신은 다른 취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강압적인 방법으로 무조건 지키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어린 시절에는 통하지만 도리어 청년으로 가까워질수록 반항심만 늘고 도리어 안티 기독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부모의 신앙과 생활이 불일치할 때에는 반항심은 극에 달하죠. 요즘처럼 자녀들이 자율성이 보장되는 시대에는 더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니까 사실 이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자주 설명하고 설득하는 경우입니다. 왜 주일을 지켜야 하는지, 정말 부모가 자녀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대화로 설득하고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려면 많은 인내심이 필요하고 설득당하지 말고 일관성으로 가르쳐야 된 그런 부모의 분명한 기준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주로 세 번째 방법으로 아들과 대화를 많이 했는데요. 어떤 분은 목사의 아들이니까 잘 따라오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이건 오산입니다. 한창 사춘기 때에는 오히려 자신이 목사의 아들로서 피해본 것이 많다고 항변할 때에는 정말 할 말이 없었어요. 하지만 꾹 참고 다시 설명하고 설득하고 부모로서 내가 정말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일관적으로 말입니다. 아들과 주일성수 문제로 부딪힐 때마다 저희 부부는 늘 같은 입장으로 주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부모로서 네가 더 좋은 대학이나 더 좋은 곳에 취업이 설령 안 된다고 하더라도 주일성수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을 믿어보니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생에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기 때문이야. 부모로서 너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지 않겠니? 그러니 부모를 신뢰하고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고 쉼을 갖자꾸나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순조롭게 따르지 않고 갈등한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계속적인 설명과 설득에 아들은 대체적으로 잘 따라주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안식일, 즉 주일은 꼭 지켜야 합니까? 네, 힘들더라도 신앙인이라면 주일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지키는 것보다는 자발적으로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자발성을 강조해서 형식과 의무를 무시하면 주일 성수는 어이없게 무너지고 말지요. 설령 신앙이 좀 부족해도 의무적으로라도 주일을 지키는 것이 더 낫고, 의무적으로 지키는 것보다 진심으로 지키는 것이 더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신앙심이 부족하다고 더 강해지면 지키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나마 갖고 있는 신앙마저 잃게 됩니다. 그래서 주일을 일단 지키도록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말씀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씀처럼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말씀을 듣다 보면 어느 날인가는 심령이 가난해지는 때가 오게 돼 있고요. 말씀에도 은혜를 받게 돼 있습니다. 또 주일에 가족들이 함께 예배 드림으로써 같은 마음, 같은 가치관을 갖게 되고 신앙 전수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신앙 삼 대 사 대를 잇고 있는 가문들을 보면 청소년 시기에 부모와 갈등을 겪지 않은 경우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그들도 다 갈등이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관성 있는 부모의 가르침과 설득이 자녀들의 신앙을 갖게 하는 아주 큰 기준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유대인들의 쉐마 교육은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그들은 부모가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신앙을 전수하고 가르쳤는데 수천 년이 지나도 신앙의 대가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안식일을 꼭 지켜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는데요. 아마 이 설교를 듣는 분들은 대부분 주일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일 성수를 자녀들에게도 잊게 할 수 있느냐의 문제지요. 부모에게 자녀보다 더 소중한 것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없겠지요. 우리 자녀들이 갈수록 신앙생활이 어려운 시대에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남아 우리의 신앙을 전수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겠습니다. 물론 가르침뿐 아니라 자녀들을 위한 중보기도도 잊지 말아야겠지요. 성도 여러분, 주일은 곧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지켜야 합니다.
또 이왕 지키는 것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나아가며 기쁨으로 자신을 드리는 시간을 가집시다. 육체는 쉬고 영혼은 말씀을 먹고 가족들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안식일, 복된 주일 지키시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일 성수가 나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그대로 전수되어서 신앙의 명문 가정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복된 일이 여러분과 저에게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말씀하셨고 지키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도 매우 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안식일, 곧 주일을 지키는 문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갈등과 또 충돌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것을 잘 극복할 수 있는 부모의 참되고 바른 신앙의 결단적 의지를 허락해 주옵소서. 또한 일관성 있게 자녀들에게 오래 참음으로 설득하고 설명하고 기도해서 그들이 주일을 지키면서 세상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신앙의 명문 가정을 세울 수 있는 복된 우리의 가족들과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